네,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도시계획 기사 시험 강의하고 있는 김윤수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의해서 이천십육 년도 제일 회 기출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세 번째 과목 도시개발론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많이 갔네요. 자, 도시개발론. 자, 사십일 번 문제. 다음 중 상업적이나 공공적인 목적을 위해서 지상공간의 하부에 자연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공간을 개발하거나 인위적인 굴착을 통해서 생성한 공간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예, 지상 하부에 있는 거는 이제 지하 공간이라고 그러죠. 지하 공간. 예, 가번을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사십이 번 문제. 다음 중 도시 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에 따른 재정비 촉진 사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예, 거기 보면, 예, 이제, 주거, 도시 재정비 촉진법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기존 시가지, 시가지를 다시, 예, 개선하는 거죠. 개선. 도시 개발이라고 하는 부분은 크게 보면 기존 시가지를 하는 게 있고, 아, 하나는 이제 신시가지를 가지를 이제 조성하는 그 방식이 있는 겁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도 여기 기존 시가지를 개선하는 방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통시장 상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에 의한 시장도 신시가지를, 아니, 저, 기존 시가지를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은 이 두 개가 다 짬뽕되어 있는 그런 형태고요. 택지개발 촉진법은 순수하게 신시가지를 개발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특별법에는 그래서 요거는 빠져 있는 거죠. 어, 라번은 택지개발 촉진법에 의한 음, 방식으로 별도로 분리가 돼 있고 도시재정비 촉진법 안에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물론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법들이 다 따로 있고요. 도시재정비 촉진법은 그런 법들에 의한 사업들을 또다시 끌어안기 위해서 어, 만들어진 조금 더 상위의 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위법 중에 택지개발 촉진법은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사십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타당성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타당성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사전 단계죠. 사전 단계에서 하는 게 이제 타당성이죠.
그래서 어, 이제 본 사업이 이루어지고 나중에 이제 운영, 예, 관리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가는 거죠. 타당성을 하는 이유는 이걸 확실히 보장하는 건 아니죠. 보장이라는 건 미래 일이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다만 실패를 줄일 수 있는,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이 마지막 만들고 필요에 목표로 했던 사항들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전에 여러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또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시나리오 가능성들을 체크를 해보는 것이 이제 사전 타당성이고요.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사 번 문제, 개발권 양도, 개발권 이양제. 영어로는 이제 티디알, Transfer Development Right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아니, 설명이 잘못되어 있죠. 기본적으로 이제 못 써먹고 있는, 못 써먹고 있는 이 부분을 다른 쪽에다가 얹어주는 이런 개념이죠. 개발권을 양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게 적극적으로 제도로 도입이 안 되고 있는, 그건 여러 가지 이제 미비한 부분들이 제도적으로, 기술적으로 미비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 그렇긴 한데, 일단은 그 우리 이론적으로는 이제 이것이 상당히 유용한 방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어, 우리가 옛날에 배웠습니다. 근데 이 개발권 이양과 관련된 가장 설명이 잘못되어 있는 것은 다번이 되겠습니다. 다번. 토지 소유자와 비소유자 간의 형평성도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건 이제 토지 소유자의 권리를 사고 판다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비소유자가 형평성을 제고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조금 거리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개발권 거래 시장의 조성이 필요하다. 그죠? 이거를, 이 사람이 이걸 팔겠다라고 하면 이걸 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중재해 주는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든가 법적인 장치라든가 제도가 아직은 이제 마련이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개발 유도 지역의 규제가 강할수록 제도 실현성이 높다. 그죠? 여기를 강력하게 개발을 할 수 없도록 규제를 강력하게 하고, 이거를 이쪽으로 했을 때 허가해 준다라고 하는 어떤 어, 법적인 음, 유도 장치가 확실할 때 이런 게 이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걸 산다라고, 이 사람이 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이게 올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면 어, 형성되기가 어려운 거죠.
또 개발 유도 지역의 경우 과밀이나 혼잡 등 사회적 비용을 발생할 수 있다. 이걸 팔았는데 이 사람이 이걸 건물을 더 지면 당초에 도, 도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차선밖에 없었는데 이게 더 짐으로써 이 도로가 용량이 부족해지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사전에, 그죠? 여기에 일로 갔을 때 여기서 그만큼 용량을 수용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도 다 체크가 돼 있어야 거래가 가능한 이런 형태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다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십오 번입니다. 평가식을 이용한 환지 설계 방식의 경우 다음과 같은 조건의 환지 면적은 얼마이냐. 자, 환지, 환지 방식, 도시개발 사업의 환지 방식인데요. 환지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내가 원래 갖고 있던 땅의 면적이 이만했는데, 땅이, 땅의 면적보다는 어떤 땅의 상황이 이만한 면적이었는데, 사업 후에는 이만한 면적에서 공사비, 사업비를 제외한 나머지 면적을 돌려주는 거죠. 이게 돌려주는 방식이 이제 대표적인 게 과거에는 이제 면적이죠, 면적. 요만큼 몇 퍼센트 면적을 빼고 나머지를 돌려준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면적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방식은 바로 일 번 방식이라면 평가식이죠, 평가식. 이게 아니고 이 가치를, 가격을 가지고 이때 가격이 얼마였는데 이때 환산해 보니까 이때 가격이 어떻게 바뀌어 있더라. 그래서 그 가격의 몇 퍼센트를 이 공사비로 빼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평가식으로 계산했을 때 이 돌려받는 면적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계산식의 문제인데, 이 계산식도 이게 기사 시험에 나오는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그 계산 문제는 아니니까요. 너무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찬찬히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종전의 토지 면적이 만 제곱미터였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비용은, 가격은 원래 얼마였냐? 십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평가, 과거 토지에 대한 평가인 거죠. 그 다음에 정리 후에, 정리 후에 토지 단가는, X 면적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정리 후에 토지 단가는 이십만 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예, 우리가 고려해야 될 거는 바로 어, 비례율이죠. 비례율. 자, 여기서 얼마나 뛰었느냐, 얼마나 뛰었느냐. 그죠? 그게 결국엔 얘가 더 커졌겠죠, 당연히. 예, 그러면 여기다가 일 점 삼을 곱해주면 예, 이게 이거와 같은 크기가 되겠죠. 같은 크기가 되겠죠. 이렇게 놓고 요 x 값을 구하면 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계산해 보면 에, 자, 만하고 십만, 만하고 어, 십만이니까 어, 공이 다섯 개, 여섯, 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일 점 삼 곱하기 공이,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아홉 개. 아, 이렇게 되고요. 아, 이거를 x 곱하기 이십만이 됩니다. 이걸 이제 이걸 나눠주는 거죠. 이십만으로 다섯 개, 공을 다섯 개, 둘, 넷, 다섯 개 지우면 만이, 공이 네 개가 남죠. 만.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삼, 하나, 일 점 삼이 아니라, 예, 네, 십삼만 나누기 이 하면은 육, 오, 네, 육십오, 아, 육만, 아, 육만 오천, 아, 육천오, 아, 단위가 잘못됐나 보네요. 그죠? 예, 하여튼, 예, 육천오백이라고 하는, 아, 우리가 숫자를, 예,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예, 라번이 되는 거죠. 뭐 이쪽에, 이쪽에 이십만이니까 공 다섯 개 지우고, 여기도 이십만이니까 공 다섯 개 지우면 좀 계산이 쉬워지겠죠. 그러면, 예, 만 삼천, 예, 여기서 공이 하나 더 들어갔네요. 예, 만 삼천을 가지고 이로 나누면 육천오백이 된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환지, 돌려받는, 예, 환지 면적의, 예, 면적은 이제, 아, 육천오백 제곱미터가 돌려받는 거죠.
다음 사십육 번입니다. 다음 가로 안의 내용이 순서대로 모두 옳은 것은, 예, 읽어보죠. 타인 자본 때문에 발생되는 이자가 지렛대 역할을 하여 영업이익의 변화에 대한 순이익의 변화 폭이 커지는 현상을, 어, 이건 이제 레버리지 효과라고 그러죠. 레버리지 효과 또는 네, 지렛대 효과. 이제 돈을 가지고 하는 거는 특히 재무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은 맨 앞에 가나다 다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나왔으니까요. 아, 그거들을 염두에 두면 되고, 두 번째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가로는 상충 이론과 더불어 기업의 자본 구조를 설명하는 영향력 있는 이론 중에 하나로 기업이 영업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함에 있어 특히 우선순위를 가진다. 좀 뭐 어려운 얘기인데 상충 이론이라는 용어가 나왔고요. 요것에 대한 그 크게 보면 음, 그 상충 이론인 게, 이론이라는 것은 뭐냐면 부채 사용에 따라 나타나는 법인세의 감세 효과. 그러니까 그 부채를, 돈을 우리가 빌려오면, 빌려오면 당연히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세금도 어, 그만큼 이제 이익이 적다라고 보기 때문에 세금을 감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사람이 에, 부채, 돈을 빌린다는 얘기는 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그런 것들로 의해서 아, 이 그 돈의 자본 구조가 에, 결정이 된다. 이 사람이 그러니까 아, 내가 돈을 빌려오는 게 플러스 효과가 있느냐, 마이너스 효과가 있느냐, 요거에 의해서 서로 상충되는 개념에 의해서 자본이 결정된다. 이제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상충되는 전, 그 이론을 가지고 어떻게 돈을 이렇게 이제 조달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하나의 이론이고요. 또 하나는 그게 아니고, 어, 자본을 조달할 때, 돈을 빌려올 때는, 에, 일단은 우선 그 쉽게, 쉽게 불, 빌려올 수 있는 돈을 끌고 온다. 그러니까 돈을 우리가 빌려올 때는 크게 보면 이런 상충 이론, 이론적인 부분이 상충 이론에 의한 방식이냐 아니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갖고 오기 쉬운 방식으로 돈을 끌고 오느냐, 그것이 이제 어떤 게 이제 이 돈을 끌고 오는 효과가 있는 거냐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건데요. 에, 그 여기 이제 상충 이론과 더불어서 기본의 자본 구조를 설명하는 이론 중에 하나가 바로